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아, 방금 전에 트럼프가 의회에서 연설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설 내용을 보고 제가 느낀 점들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와 관련돼서도 좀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내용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우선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트럼프가 여기서 연설을 하고 있고요. 흥미로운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공화당이고요. 이쪽은 민주당인데 민주당 의원들은 모두 앉아있는 반면에 공화당 의원들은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트럼프가 첫 번째로 했던 말에서 의미를 좀 찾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이 이제 이겁니다. America is back. 미국이 돌아왔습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회의실에서 우리는 미국이 다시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추진력을 확보를 했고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요. 크게 보면 이런 거죠. 우리의 정신을 회복하고 우리의 자부심을 회복하고 우리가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자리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메리카 드림은 다시 한번 어, 시작되는데 그것이 과거 어느 때보다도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좋은 것입니다. 어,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물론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하긴 했지만 민주당 의원들은 반대했습니다. 어, 머스크 그만 좀 해라. 어, 잘못된 얘기다. 가짜뉴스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무언으로 이렇게 어, 반대 시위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은 어, 트럼프에게 막 소리를 지르면서 네가 그런 얘기할 자격이 있냐? 라고 하다가 어, 쫓겨나기도 하는 그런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drill baby drill, 어, 더 이제 시추하라니까 우리나라에 기름이 얼마나 많은데 안 파, 그냥 계속 파, 이런 얘기 했고요. 인플레를 잡으려면 에너지 비용을 어떻게든 낮춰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뉴스는 반도체 산업 지원법을 중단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돈으로 부채를 상환하겠다라는 계획도 발표했다라는 점. 그런데 다행히 하이닉스는 오늘 밤에 있을 브로드컴에 대한 실적 기대감 때문인지 아니면 어제 미국의 장의 색깔이 바뀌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하이닉스 지금 시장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 혼란이 있겠지만 정도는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감세 법안 통과시키겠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국내 조선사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조선회사들에 대한 기대감들을 이어가게 만드는 그런 코멘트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좀 정리를 해보면요. 우선은 소득세를 인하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근데 소득세를 인하하는데 그 퍼머넌트, 그러니까 영구적으로 인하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국민들이 소득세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국가를 만들겠다라는 계획인 거죠. 두 번째로 관세 문제. 사실 이제 최근에 미국 시장이 조정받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 어, 이거는 관세 불확실성, 그리고 관세를 진짜 안 해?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세에 대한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어, 관세라는 거는 미국을 더 어, 부유하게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하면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표현을 썼는데요. 물론 어, 약간의 혼란은 있겠지. 아니야, 이거 약간이 아니고 이거 좀 큰 혼란이라고 바꿔줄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약간의 혼란이 있겠지만 괜찮을 거야. 어, 별일 아닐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어, 민주당과 언론들에서 국경 보안을 막는데 뭐 하려면 법안을 만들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말이 많던데 결국에는 그냥 대통령 한 명 바뀌니까 그냥 돼버리네? 어, 이런 얘기도 했죠. 어쨌든 내가 행동하는 그리고 일하는 대통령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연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나왔던 용어들이 상식이라는 용어였는데요. 아니, 트랜스젠더가 여자 스포츠에 참여하면 되냐? 어, 그래서 이 여자 스포츠에는 참여 못하도록 하는 법안에도 이런 여자 아이들에 둘러싸여서 내가 서명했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두 시간여 동안 트럼프의 연설을 들으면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이 사람이 진짜 열심히 일을 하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던 게 어떠한 정책, 그리고 이 정책을 추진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언제나 주인공들을 소개하더라고요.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불법 이민자에게 남자친구가 살해당한 혹은 뭐 동생이 살해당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다 보니까 아, 진짜 불법 이민자를 추방하긴 해야 되겠구나 라고 미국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장치들을 굉장히 잘 정교하게 설치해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총격 사건이 있었던 당일 어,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했던 그 남자의 와이프와 딸 두 명을 데리고 이 친구들이 살아남고 어, 이 친구들의 아빠 그리고 남편이 죽은 것은 나에게 중요한 소명을 준 건데 그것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것이고 난 그 일을 해내고야 말겠다 이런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국인이라는 자부심 그리고 애국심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이죠. 열네 살 꼬마 아이인데 이 꼬마 아이가 암에 걸려서 수술을 받았지만 정말 경찰이 하고 싶었던, 지금도 경찰이 하고 싶었던 그 친구에게 명예로운 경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훈장을 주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에서는 젊은 친구들이 군대를 안 가고 싶어 한대요. 그런데 군대를 가고 싶어 하는 이 친구를 불러다가 아, 좋아. 어, 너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합격시켜줄게. 이런 이야기도 하는 등 어쨌든 미국민들이 이런 식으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애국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이 연설의 핵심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이 뭐 댓글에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솔직히 약간 약간 아니 약간 <laughs> 좀 부럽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미국이란 나라가 어, 점점 저러다가 살기 좋아지긴 하겠다 이런 생각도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요. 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는 어쨌든 미국이란 나라가 전 세계 모든 시민들, 특히 돈 많은 부자들이 살고 싶어하는 나라로 만들겠다라는 이야기였고, 그럼 만약 그렇게 미국에 살고 싶고 시민권을 얻고 싶으면 돈을 내라 <laughs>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골드카드 영주권이라는 걸 얘기했는데요. 기존에 이제 투자 이민 제도가 있었는데 이 제도보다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더 많은 약 칠십억 원 정도를 내면 이 돈으로 골드카드를 줄 테니까 영주권을 살려면, 어, 미국 시민으로 살려면 이 돈을 내라, 이 돈을 준비해서 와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트럼프의 생각은 이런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미국이 가지고 있는 국가 부채가 삼십육조 달러인데 만약에 이거를 백만 개를 팔면 오조 달러, 그리고 천만 개를 팔면 오십조 달러니까 아, 이거 금방 갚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존하는 이민 제도하고 비교해보면 어, 투자해야 되는 금액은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비싸고요. 그리고 조건도 없고, 어, 빨리 전환하고 발급 한도도 없애가지고 어떻게든 이 돈으로 빚을 갚아나가겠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미국 시민들한테는 세금을 덜 걷더라도 앞으로 미국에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버는 돈으로 그 돈으로 빚을 갚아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미국을 좀 더 위대하게 만들겠다라는 트럼프의 계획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트럼프의 계획 어떻게 될까요? 어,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오늘은 제가 트럼프 의회 연설을 보고 느낀 점들을 좀 말씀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